사 장부터 엘리바스, 데만 사람 엘리바스, 수아 사람 빌닷, 그리고 나아마 사람 소발 계속 돌아가요. 그리고 처음에 왔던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세 번, 세 번 왔고, 그 다음에 수아 사람 빌닷, 오늘 본문에 보면 빌닷이 세 번째 왔어요. 그리고 나아마 사람 소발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엘리바스, 빌닷은 세 번 왔고 소발은 두 번 왔고, 그리고 오늘 이십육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는 빌닷에 대한 욥의 대답입니다. 그리고 삼십이 장에 가면 마지막에 엘리후라는 사람이 와요. 그리고 친구들의 이 논쟁은 끝이 납니다. 그 이후에는 하나님과 욥이 둘이서 대화하는 내용이 나와요. 이게 욥기의 흐름을 쭉 보면 친구들이 세 명 중에 두 명은 세 번 오고 마지막 소발은 두 번 오고, 그 다음에 삼십이 장에 가면 엘리후가 한 번 오고 마지막은 친구들이 다 가고 하나님과 욥이 단독하는, 독대하는 그런 장면이다. 근데 이런 구조들도요, 우리가 성경을 넓게 볼 때는 이런 구조도 우리가 사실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왜 이렇게 성경이 흘러갈까? 전체 사십이 장인데 세 사람이 두, 두 번은 세 번 오고, 또 한 사람 소발은 두 번 오고, 그 다음에 다 가고, 삼십이 장에 엘리후라는 사람이 마지막, 그러니까 네 사람이죠. 그러니까 오고, 그 다음 이 사람도 가요. 그리고 나중에는 욥과 하나님과 독대하는, 그래서 욥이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하나님이 욥에게 또 말씀하고, 결론이 사십이 장에 가면 해피엔딩으로 끝나요. 욥의 친구들은 욥이 죄 때문에 그렇게 고통당하고 그가 회개하지 않으면 욥은 망할 것이라고 결론 지었어요. 죄 때문에. 그런데 그렇지 않았어요. 욥은 사십이 장에 가보면, 사십일 장에 가보면 욥이 뭐라 그러냐면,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말로만 귀로만 들었는데 이제는 눈으로 봅니다. 그리고 사십이 장에 가면 욥이 이전보다 더 큰 갑절의 복을 받아요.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런 내용들을 보면요, 사십이 장으로 좀 길기는 길어요, 욥기가. 그러나 왜 이런 구조로 성경을 기록했을까 하는 것을 우리가 욥기 전체를 맥락으로 볼 때는 이런 부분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아야 된다. 오늘 세 번째 온 빌닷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절, 하나님은 권능과 위엄을 가지셨고 지극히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느니라. 그 군대를, 천사를 얘기하죠. 그 군대를 어찌 계수할 수 있으랴. 그 광명의 바람을 입지, 이것도 역시 천사를 의미하는 거죠. 그 광명의 바람을 입지 않은 자가 있느냐. 그러면서 지금 빌닷의 하나님론, 하나님관이에요. 이 빌닷이 그냥 뭐 무턱대고 와가지고 무지막지하게 말한 사람 아니죠. 그 당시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고 또 욥의 친구니까요. 욥과 거의 대등한 그런 수준의 사람이죠. 그러니까 무지막지한 사람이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빌닷이 하는 말은 그가 가지고 있는 신관, 하나님론이라고 그래요. 신론. 하나님에 대한 관점을 얘기하는데 하나님은 굉장히 크신 분이다. 다시 보세요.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은 권능과 위엄을 가지셨고 지극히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느니라. 그 군대를 어찌 계수할 수 있으랴? 그 광명의 바람을 입지 않은 자가 누구냐? 하나님은 매우 커서 높은 데 계신 분이다. 그런 뜻이에요. 이게 빌닷의 신관입니다. 그리고 그가 하는 얘기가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부녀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하나님의 눈에는 달이라도 명랑치 못하고 별도 깨끗이 못하거든 하물며 벌레인 사람 구더기인 인생이랴. 요 말을 보면 맞아요. 요 부분만 딱 핀센트로 딱 집어서 말하면 맞습니다. 근데 욥은 욥과는 안 맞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빌닷이라고 하는 사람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지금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욥에 대해서 인과응보의 사상을 가지고 계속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잣대를 가지고 계속 들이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닷의 말은, 이 사 절의 말은, 사 절 오 절의 말은 너는 구더기 같은 인생이야. 내가 의로운들 얼마나 의롭다고 하나님 앞에 내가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이러는 거야 라고 욥을 고집쟁이로 보는 거예요. 너 회개하라고 그랬잖아. 너 회개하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이 너를 더 복 주신다 그랬잖아. 근데 구더기 같은 벌레 같은 인생 내가 얼마나 의롭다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버티는 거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시 보면요, 이 오 절, 육 절의 말씀은 사 절, 오 절, 육 절 중에 특별히 육 절의 말씀은 요 핀센트로 딱 뽑으면 그 구절만 보면 맞다니까요. 그런데 이 말씀을 욥에, 욥에게 적용하면 큰 무리가 되고 욥에게는 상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래서 그게 객관적으로는 다 맞는 말씀이지만 그 말씀을 적용을 잘못하면요, 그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큰 상처가 돼요. 음. 그 욥을 고집쟁이로 보는 거 아닙니까 지금? 네가 무슨 의롭다고 끝까지 너는 이렇게 의를 주장하고 회개하지 않느냐. 회개하라고. 응? 너 구더가 같은 인생이야. 벌레 같은 인생이야. 이 크신 하나님 앞에서 네가 뭔데 끝까지 고집을 부리느냐. 이런 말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적용을 잘해야 됩니다. 이 적용을 잘못하면 이단이 되기도 하고요. 적용을 잘못하면 사이비가 돼요. 예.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하는, 빌닷이 하는 그 말은 객관적으로 보면 맞다니까요. 근데 적용이 잘못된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할 때 우선 나에게 먼저 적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정확하게 적용되고 있는지를 우리가 잘 살펴야 된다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빌닷의 이런 말에 대해서, 주장에 대해서 욥이 뭐라 그러냐. 이십육 장 일 절 욥이 대답하여 가로되 이 절 내가 힘없는 자를 참 잘 도왔구나. 이게 지금 진짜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빌닷의 그 말에 대해서 내가 힘없는 자를 참 잘 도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 구원하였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 가르쳤구나. 큰 지식을 참 잘 나타내었구나. 내가 누구를 향하여 말을 내었느냐? 네 신이 내게서 나왔느냐? 그러니까 그 지금 빌닷도요. 처음에 우리가 사 장에 보면 엘리바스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건 내 말이 아니야. 내가 천사로부터 받은 말이야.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내가 기도 중에 받은 말이야. 그런 뜻이거든요. 여기부터 보면 빌닷도 그렇게 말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빌닷, 빌닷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 절에 보면 내가 누구를 향하여 말을 내었느냐? 어떤 신이, 그 말이에요. 네 신이, 그 말은 어떤 신이 내게서 나왔느냐? 내가 어떤 신의 계시를 받았느냐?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빌닷도 말을 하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엘리바스도 이건 내 말이 아니고 내가 이거 계시받은 말이야, 이렇게 말했던 것처럼 지금 빌닷도 그렇게 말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욥이 말하기를 그러면 너는 어떤 신의 계시를 받았느냐 그렇게 물어보는 거죠. 참 잘 도왔구나. 이 말을 세 번, 네 번 해요. 그 말은 이거를 이게 반어법이라고 그래요. 반어법. 비꼬듯이 하는 얘기죠. 너의 그 말이 나에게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어. 그런 얘기입니다. 이걸 반어법이라고 써놓으세요. 반어법. 이 절 다시 봅니다. 내가 힘없는 자, 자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참 잘 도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 구원하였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 가르쳤구나. 큰 지식을 참 잘 나타내었구나. 이렇게 말해요. 네 번이나 이게, 이게 반어법이에요. 반어법. 반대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빌닷이 하는 말들은 욥에게 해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 적용이 안 됐다는 거예요. 오히려 너네들이 한 말이 욥, 욥에게 한 그 말이 욥의 친구들이 한 말들이 사실은 욥, 욥에게는 큰 도움이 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지금 빌닷은 계속 설교 형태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빌닷의 말 그리고 욥의 반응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래서 그 말씀이 그 사람에게 다 적용되는 것은 아니다. 상황에 따라서 이것이 그에게는 잘못하면 큰 부담과 상처도 될 수 있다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예를 들어서 빌닷이나 또 소발은 두 번 오고 끝났지만 소발, 엘리바스가 인과응보라고 하는 자기 개인적인 주장을 내려놨으면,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기존의 틀을 내려놨으면 아마 욥이 이렇게 상처를 받지는 않았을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바라볼 때도요, 선입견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이 친구들이 가졌던 틀입니다. 틀. 오늘날로 말하면 선입견 그런 거예요. 저 사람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으니까 앞으로도 그럴 거야. 그게 선입견이에요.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사람은 열 번 중에 아홉 번은 그렇게 했을지라도 열 번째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변화시켜서 쓰시거든요. 우리 주변에서 그런 분들 많잖아요. 지금까지는 믿음도 없고 지금까지는 참 그랬는데 이 사람이 은혜 받고 바뀌어가지고 딴 사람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선입견을 가져서는 안 된다. 사람에, 사람에 대한 선입견. 만일 우리가 그 사람에 대한 선입견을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은 끝까지 그렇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견, 선입견, 무슨 관, 그것은 안경이거든요. 안경. 안경. 우리가 안경을 어떤 안경을 끼느냐에 따라서 세상이 다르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빨간색 안경을 끼면 세상이 다 빨갛게 보이는 거예요.
노란색 안경을 끼면 세상이 다 노랗게 보입니다. 그러나 투명한 밝은색 안경을 끼면 바로 보이는 거죠. 이 중요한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가졌던 인과응보의 그들의 틀이 욥을 끝까지 그렇게 죄인으로 몰아붙였다고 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사람에 대한 선입견, 이 세상에 대한 선입견, 이 선입견도 내려놔야 된다. 이 선입견도 내려놔야 됩니다. 저 사람은 저래서 그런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선입견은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들고 그 사람을 고통에 빠뜨릴 수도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본문 이십오 장과 이십육 장에서 이제 이십육 장 오 절 이하에서 욥의 반박이 나오는데 이 말씀은 이십오 장 이, 이 절, 삼 절, 사 절에 대한 반박이에요. 이십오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은 권능과 위엄을 가지셨고 지극히 높은 곳에서 화평을 바꾸시느니라. 그 군대를 어찌 계수할 수 있으랴? 그 광명의 비침을 입지 않은 자가 누구냐? 이 말은 하나님은 크신 분이다. 하나님은 높은 데 계신 분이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런데 이 빌닷의 신관에 대해서, 하나님관에 대해서 욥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오 절, 이십육 장 오 절, 음령들이 큰 물과 수종 밑에서 떠나니 하나님 앞에는 음부도 드러나며 멸망의 웅덩이도 가리움이 없습니다. 그는 북편 하늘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공간에 다니며 물을 빽빽한 구름에 아시나 그 밑에 구름이 씻어지지 아니하네. 쭉 보면 지금 욥의 하나님론, 이걸 우리가 욥의, 욥의 신관, 그리고 이십오 장 이 절 삼 절 사 절에서 빌닷의 하나님론, 빌닷의 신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에 대해서 빌닷은 뭐라고 생각했어요? 빌닷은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신 분이고 멀리 계신 분인 거예요. 네, 큰 분은 맞아요. 위대하신 분도 맞아요. 능력 있는 분도 맞아요. 근데 그분은 인간은 벌레 같고 구더기 같기 때문에 우리와는 멀리 계신 분이라는 거예요. 근접도 못하는 분이라는 거죠. 그게 빌닷의 신관이에요. 근데 욥은 뭐라 그래요? 아니야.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도 하시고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을 세밀하게 아시는 분이야. 그런 거잖아요. 다시 한번 보세요. 욥의 신관이 그런 겁니다. 십사 절 보세요.
이런 것은 시작. 이런 것은 그 행사의 시작점이요 우리가 그에게 대하여 들은 것도 심히 세미한 소리뿐 아니라 그 큰 능력에 우리와 누가 능히 측량하랴. 그러면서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신 분이긴 하지만 그분은 세밀하셔서 우리의 인생의 모든 과정에 개입하시고 역사하신다. 그런 거예요. 전혀 다르죠, 신관이. 빌닷의 신관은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신 분이어서 우리와는 너무 멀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고, 욥은 이 신관에 대해서 그게 아니다. 그분 크고 위대하신 분이 맞기는 맞지만 그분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 오셔서 아주 세밀한 부분까지 그분이 개입하고 계신다 하고 하는 거예요. 그게 신관의 차이죠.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도 보면 우리 같은 믿음을 갖고 같은 하나님을 섬기고 같은 성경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도 신관에 따라서, 하나님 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이 달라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에 관한 지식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빌닷과 같이 하나님을 크시고 위대하신 분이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도 없고 그분은 두려운 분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해요. 그래서 기도할 때도 거룩, 거룩하시고 자비하시고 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먼 얘기. 옛날에 오래되신 권사님들, 연세 드신 장로님들이 기도하실 때 보면 꼭 그렇게 기도하세요. 멀리 계신 분으로. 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시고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거예요. 막 무서우신 분. 이거 벌 받는 거 아니야? 하나님 논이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을 벌 주시는 하나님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예배가 무거워요. 예배는 무거우면 안 돼요. 예배 분위기가 꽉 가라앉, 그게 거룩입니까? 그게 경건입니까? 우리나라는 잘못된 경건에 대한 정의가 있어요. 사람이 천천히 말도 해야 되고 걸음걸이도 천천히 걸어야 되고 사람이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어휴 경건하다 거룩하다 그래. 그게 무슨 거룩이에요. 그게 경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게 경건이죠. 그래서 아주 옛날 그 오래된 교회가 보면 예배 분위기가 아주 무거워요. 말도 못, 못합니다. 막. 예.
예배 시간에 막 소리도 못 나요. 막 조용해야 되고 막 이러면 돼. 네. 왜 그러냐고요. 하나님 그런 분 아니잖아요. 물론 하나님이 크고 위대하신 분은 맞아요. 그러나 욥의 신관은 뭐죠? 지금 전에 말씀드린 건, 앞에 말씀드린 것은 빌닷의 신관이에요. 그러니까 무거운 거예요. 인생이 무거워요. 네. 감히 그분에게 가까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욥의 신관은 뭐죠? 그렇게 위대하신 분은 맞다 이거예요. 맞는데 그분은 우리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장에 가까이 오셔서 세밀하게 간섭하시고 개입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아멘. 저는 이 말이 맞다고 봐요. 시편 백삼십구 편에 보면 시편의 기자는 말하기를 내가 하늘에 가도 거기 계시고 산에 가도 거기 계시고 바닷가에 가서 자리를 펼치라도 거기 계시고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나의 혀의 말을 모르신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해요. 이게 바른 신관이에요. 그분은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시고 전능하시고 창조주이시지만 그분이 우리와 멀리 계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 오시고 내가 말하지 않아도 다 듣고 계시고 나의 기도 소리를 다 듣고 계시고 나의 길을 안내하시고 인도하시고 수종해 주시고 때로는 책망하시지만 때로는 위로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앞서가시고. 아멘. 이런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된다 이거예요. 하나님을 이런 아버지, 제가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아도나이. 히브리 말로 아도나이란 말은 주님 그런 뜻인데 원뜻은 뭐라고 그랬어요? 어머니의 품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무서운 하나님으로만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항상 무서워해요. 막 하나님을 왜, 아니 아버지인데 왜 이렇게 무서워하냐고요. 응? 아버지인데. 아버지인데 그렇게 하나님을 무서워하고 주시옵소서. 아, 기도를 꼭 그렇게만 합니까? 주시옵소서. 하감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요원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사실적이고 구체적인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인데, 우리 아버지인데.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가 그렇다는 거예요. 아유, 하나님 나 벌 주면 어떡하지? 벌 받으면 어떡하지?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새벽 기도를 하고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주일 예배를 드리면 이 신관이 잘못된 거예요. 아유, 아버지한테 가야지. 아버지한테 가서 예배 드려야지. 아버지 만나고 와야지. 아버지, 뭐 이래야 되지. 아유, 하나님 저 십 분 늦었는데 벌 주시겠습니까? 벌 안 주실 거죠? 이러면 신앙생활이 얼마나 부담스럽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거리감이 있냐고, 거리감이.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 맞아요. 크신 분 맞아요. 그러나 그분이 멀리만 계신 분이 아니에요. 그분은 우리의 삶에 아주 세밀하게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알아주시고 때로는 책망하시고 때로는 위로해 주시고 용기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앞서가 주시고 또 안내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아멘. 그런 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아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을 잘 모르면요, 평생 고생합니다. 신앙생활을 해도 자유가 없고 기쁨이 없어요. 예배도 이게 아주 기쁨이 있는 그런 예배가 축제 예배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너무 위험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축제도 아니고 기쁨도 없어요. 그냥 벌 받을까 봐 예배 드리는 거고, 기도도 벌 받을까 봐 기도하는 거고, 그러지 말자고. 이제 하나님은 위대하시지만 우리의 삶의 현장에 깊이 와 계세요. 내가 말하지 않아도 다 알고 계세요. 그렇지만 우리가 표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빌닷의 주장과 욥의 주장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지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습니다. 빌닷은 하나님에 대해서 위대하고 크신 분이라고, 그러나 우리와는 멀리 계시다고, 인간은 구더기 같고 벌레 같은 인생이기 때문에 감히 가까이도 할 수 없다고 생각했고, 그러나 욥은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신 분이시지만 우리의 삶의 현장에 깊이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우리의 생각도 아시고 우리의 일거수일투족도 아시며 인내하시고 안내하시고 때로는 책망하시고 때로는 위로하시면서 우리의 삶의 인도자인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욥의 신앙관, 욥의 하나님관으로 우리를 축복하소서. 지금까지는 우리가 무거운 신앙생활을 했을지라도 이제부터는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우리의 주님 되시는, 어머니 품과 같은 아도나이 되시는 우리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바로 아는 지혜, 지식, 명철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